이번에는 연말 분위기에 어울리는 따뜻한 그림이 있는 전시회로 안내합니다. 작품의 편안한 색감과 단순하게 표현된 새들이 왠지 친근한 느낌이 드는데요. 새들을 통해 자연의 순환과 공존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는 이서윤 작가의 자연, 버드, 작은 이야기 전입니다. 전시가 열리고 있는 곳은 남구 옥동에 있는 갤러리 한빛. 화사한 파스텔풍의 작품에서는 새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서윤 작가는 오랫동안 자연 생태계의 최전방 존재인 새들을 관찰하며 이들의 존재 의미를 알리는 데 노력해왔습니다.
생태 환경의 최전방에서 사람들을 지키는 역할을 하잖아요. 만약에 그 습지라든가 이런 데서 <clears throat> 환경이 좋지 않아서 새들이 죽으면은 사람도 그게 해가 되죠. 그러니까 사람을 어쩌면 새들이 최전방에서 사람을 지키는 역할을 하니까
작가는 작품을 통해 우리가 자연의 일부분임을 상기시키고 자연과의 연결성을 재발견하며 생태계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해주는데요. 이를 위해 자신만의 새로운 테크닉을 연구하는 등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새를 좀 맑고 깨끗한 이미지인데 그게 맞는 이제 테크닉을 이렇게 자꾸 생각하고 고안하다 보니까 그 아크릴 물감에 물을 좀 넣어가지고 물을 농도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변하더라고요. 그 농도에 따라서 색깔이 맑고 좀 깨끗해지는 이미지입니다.
작가의 작품은 인간과 자연, 그리고 모든 생명체 간의 공존과 상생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데요. 이서윤 작가의 작품 감상을 통해 환경에 관한 새로운 영감을 받아보면 어떨까요? 이 전시는 12월 28일까지 갤러리 한빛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